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캔린 기계식 키보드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편리한 C타입 항공 케이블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8K 고속 USB A to C타입 키보드 스프링 항공 케이블 3m 길이로 편리하며 독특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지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라보테의 파스텔 컬러 USB to C 키보드 케이블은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입니다. 1.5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캔린 기계식 키보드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140cm의 편리한 코일형 케이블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ZOZOFO 기계식 키보드는 고속 충전 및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USB C타입 케이블로 3m 길이와 세련된 화이트 색상으로 편리함과 멋을 동시에 제공합니다.